최진봉 교수님을 보며 그동안 우리 최욱 선배를 내가 잘못 모셨구나.
아, 그럼.
저렇게 모셨어야 했는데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그래. 많이 배워야 돼.
그러니까요. 화장실 가실 때 제가 앞장서서 문을 열고 했어야 되는데 너무나 죄송합니다.
아, 그래. 아까 봤지, 의전하는 거.
예.
내 화장실까지 차마 제가 따라가지 못했는데. 야, 어느 정도까지 의전을 했을지.
찬대 챙기는 최진봉입니다. 아니 근데 아까는 곽수산 씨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화장실 어디인지 위치를 모르시잖아요. 처음 와서 화장실 어디 있다고 알려드린 거예요.
아, 그거 알려만 주신 거예요?
근데 예.
네, 그렇죠.
거기 안에서 뭐 다른 거를 뭐.
그럼 무슨 소리예요 지금 이 사람이 말이야.
아니 근데 보통은 저기로 가시면 된다고.
응.
저기가 외길이거든요.
아니
그렇죠.
막다른 길이라서 여기를 가시면 된다고 하면 되는데
왼쪽 오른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. 무슨 말씀이세요?
네.
들어갔다가 안 나오시더라고요.
사실 저도 좀 긴장했습니다. 무슨 다른 또 협조가 있나 싶어가지고. 예.
협조가
헌재할 수 있는데.
아니, 제가 상상하는 그거 맞아요?